야, 문 닫아. 문 닫아.
아, 여기가
와, 오지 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여기 있었구나. 우리 여기 지금 있고, 여기 지금 기역자 있죠? 앞에.
네.
발소리 들리는데?
기역자 끝에 지금 우리가 있어요.
아.
우리 시작은 여기 밑에서 해야 되고, 여기 알려주자면, 여기 열쇠가 여기 중앙에 있죠?
음,
중앙 풀숲.
네.
네.
중앙 풀숲에 있어요.
그러면 제가 출구 쪽에서 찾을게요.
음,
아니, 중앙 풀숲에 무조건 있어.
아,
아, 아,
열쇠가 있고, 이제 여기서 하고, 이제 반대편 저기
따라라란.
빨리, 빨리 앞장 쓰세요, 그럼.
아,
너무
아,
진짜.
무서워.
여기, 로티가 여기 초대한 사람 같다. 아씨.
그니까,
이거 얼굴부터가 그거야.
이제,
무슨 가면무도회 같은 데 가면은 가면 쓰고 있는.
어,
그니까, 약간 호스트.
악마 너무 악마, 그냥.
네, 한 가지 알려주자면, 죽으면 열쇠 저장 안 돼요.
아, 네.
그럼 나 죽을래. 아직 열쇠 못 닫았으니까.
주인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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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죽으면 다시 구해와야 돼.
음,
아직 열쇠 없으니까 죽어도 되지 않을까?
오세요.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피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가자, 가자.
집 안에 들어가면 애가 키가 커서 못 들어오거든.
아,
저 구두 소리는 귀신 오는 소리고.
아. 팔짝 귀신이구나.
팔짝.
여기로 가는 건가?
팔척 귀신이라고요? 그게 지금 말이라고.
뭐 그냥 따로따로 움직여?
팔짝, 팔짝.
아니면 그냥 같이 행동해?
따로따로, 따로따로 움직여야 돼.
오케이. 나 이리로 갈게.
아, 진짜 싫다.
그럼 주녕 나랑 가자.
주녕님, 주녕님. 소리 지르는 사람이 이제 잘하는 사람이랑 붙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니까.
그런가?
어, 나 랜턴 왜 이래, 이거.
그래야지 사운드가 두 개 채워지지.
야, 아니면, 저희 둘이 갈래요?
원래
나쁘지 않은데요?
야, 윈디야, 나 따라와.
그래?
아,
나 혼자 갈게.
응?
어디로 갈까요? 저희는.
예, 예, 저.
괜찮은데?
여기, 여기?
님들은 저쪽 가고, 우린 이쪽 쭉 갈게. 아니, 님들 올라오셈. 님들은 저쪽 가고, 우리는 이쪽 쭉 갈게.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랜턴을 이게 느려, 이거.
근데 우리 중에서 한 명이라도 죽으면 저희 분명히 전멸하거든요?
왜 걸리는 거야? 아니, 앞이 안 보여.
네, 저희, 우리 한 명 주고 한 명 전멸. 진짜 한 명 다, 그냥 이 1+1 우리는.
맞아.
야야야, 귀신 온다, 귀신 온다, 귀신 온다, 귀신 온다.
게임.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왜 만나는데?
저쪽에 있나 봐요, 저쪽에 있다.
야, 난 아직 안 만났어. 어떻게
아, 그럼 우리
우리 안전해.
생겼는지 궁금한데, 나 이거?
안전하다. 우리 안전.
아, 뭐 어디야?
우린 안전해, 우린 안전해. 안전하겠지?
그러니까 저희 지옥에서도 만나지 맙시다. <laughs> 로티님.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저 튕김.
여기, 여기?
있어, 귀신이 또?
아, 귀신
님들 저 튕김.
아, 잠시만요.
한 마리야, 귀신 한 마리야.
한 마리야?
아, 여기 문이 있네? 아,
나 튕겼어.
뭔 소리야?
쟤 만났나봐.
나 튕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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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아,
문 열어. 아니, 집에 들어왔는데 왜 소리가 나? 깜짝이야.
나 방송 보고 있을게.
가자, 가자.
나 튕겼어, 게임.
좀 걸어서 가자.
생겼다고?
스태미나 좀 아끼게.
응, 응.
뭐야, 튕겼다고?
준영님, 저 아까 전에 편신 봤어요.
야, 그거 예쁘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아, 여기가
와, 오지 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여기 있었구나.
아, 문 닫아요, 좀.
아, 그거 우리 동해 할까? <laughs> 동해.
아, 문 닫으라고, 씨. 아,
아, 문 열어도 어차피 못 들어와.
아, 그래요?
아, 윈디, 나가.
윈디님 나가요. <laughs> 퇴출시켜, 여기서.
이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화났어?
아, 우리 이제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아, 저 개 놀랬잖아. 아, 좀 갑자기.
아니, 로티 형이 열었어.
아,
내가 연 게
아, 야, 빨리 와,
나 이거
아니고.
빨리 와.
로블록스 어떻게 튕기는 거 안, 좋냐? 짜증나네.
로티 형이 열었는데 왜 나한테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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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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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앞에 있어서 나랑 눈 마주쳤어.
어떻게 생겼지? 나 보여줘. 잠깐만, 나 보여줘. 어떻게 생겼는지.
뭐야, 왜 나만 떨어졌어? 어, 아니구나. 어.
일로, 일로, 일로.
<laughs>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laughs> 야, 우린 여기서 쉬고 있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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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는 그냥 튕겼으니까 조용히 방송 보고 있을게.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방송감을 위해서라도 내가 움직여야겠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열쇠, 열쇠 찾았어, 열쇠 찾았어.
아니, 못 들어가, 이거 조용히 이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직도.
먹었는데 왜 안 돼?
야, 인벤토리 누르면 돼. G키가 인벤토리야.
아, 있다, 있다. 장비.
아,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아, 앞에 있다!
아, 왜? 아,
<laughs> 죽었어요?
아고.
우리 여기 있자.
이거 발 너무 어두워서.
빨리 와.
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우리 나갈 준비는 해야지.
아, 아니, 아니, 닫아, 닫아. <laughs>
아,
아, 나갈 준비는 해야 돼.
보기 싫어.
아, 나 왜 열어, 그냥. 어차피 못 들어온다며. 키 작아, 저, 키가 커가지고.
아, 꼴도 보기 싫어. 닫아.
아, 왜 나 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겼니? 못 봤어, 나.
야, 우리 이제 다 처음 지점 돌아가야 돼.
아, 아, 무서워.
아,
아,
너무 무서워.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그럼 난 여기서 쉬고 있을 테니까 뭐 찾고 가.
그럼 윈디님만 버리고 갑시다, 님들.
아니, 어차피 다 같이 이동돼.
버려, 버려, 버려. 버리고 와.
아, 그게 아쉽네. 아.
가는 사람이 이동되는 게 아니고.
<laughs>
와, 근데 여기 진짜 철통보 아니다.
일로, 일로.
다 나무네.
야, 우리 열쇠 구했어, 우리 열쇠 구했어.
네, 지금 그래가지고 저 나가는 길 찾고 있어요.
나이스.
<laughs> 아, 잠깐만, 나 근데 진짜 죄송한데, 나 이거 하다가 갑자기 말 없어지면 다시 오줌 싼 거임.
잠깐, 우리 맵 좀 다시 보고 오자.
어?
우리 나가는 길 몰라. <laughs> 나가는 길.
어.
나 근데, 나
아, 너무 무서운데?
야, 주녕 나가는 길 외워.
진짜로.
내가 어떻게 알아? 나 길치인데.
아, 야, 야, 여기가 중심이야, 여기가 중심.
어디가?
어?
여기, 여기, 여기. 이상한 영어 적혀있는데.
어디?
영어, entrance 여기 중심.
어, 여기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맨 위에요. 길 외워봐.
프랭, 저던.
우리 위치가 지금 여기라고, entrance?
아, 우리 위치에 저 여기 기역자 맨 끝에.
아니, 나 지도 아까 전에 외웠는데, 아까 놀라가지고 머릿속에서 까먹어졌어.
기억자가.
여기, 여기, 여기. 영어 맨 위, 여기, 여기, 내 바로 위에 있는데. 여기 기역자 있잖아.
아, 기억 거꾸로 돼 있는 거?
여기가 지도 보는 데야.
내 집에서 숨으라는데 그건 뭔 소리야?
어. 집에 숨으면 제가 안 들어와.
아, 집.
무슨 소리야?
여기, 여기, 발소리 들려, 발소리, 발소리.
엔디당! 엔드다, 엔딩. 장소?
야, 근데 님이 열쇠를 들고 있어요, 같이.
아이, 왜 님들 안 왔어요? <laughs>
일단 이렇게 가고, 이렇게 쭉 가고, 왼쪽, 오른쪽 가고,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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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어디가 어디지 모르겠어, 나는.
아, 왔다! 민디님이야, 이씨.
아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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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다, 주영이 가자, 가자, 가자.
오, 만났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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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일로, 일로, 일로. 어디 갔어, 니?
탈출구요.
준영아?
뭐야,
지금 여기 다 있, 애들 다 있는데, 여기?
준영아?
버립시다. 버립시다. <laughs>
뭔데 여기 입구잖아.
아, 여기 있다, 있네, 있네.
입구예요?
입구잖아, 여기는.
아, 뭐야.
근데 지도가 없길래. 아, 짜증나.
아이고.
여기 입구잖아.
그럼 입구면 쉬워. 나 그 지도 있던 데까지만 안내해주세요. 왜, 그거,
지도는 저기 나비 따라가면 돼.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둘이는 출발하자.
저 안내해드릴게요, 님들. 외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근데 그러다 이제 내가 죽으면은 내 탓
아,
끝나는 거지.
아님. <laughs>
님은 죽어 상관없어. 우리가 나비 들고 있거든.
아, 지도가 여기 있고, 여기가 출발 지점이면은,
<laughs>
아, 오줌 쌀 것 같아.
일단 사프라게 이거 소리 좀 키워야겠다.
하나, 잠깐만. 어디가 기역자예요? 여기, 여기. 어디가 여기예요?
아, 그냥 나 따라와. 나 길 외웠어.
뭐야?
어, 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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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귀신, 뒤에 귀신.
아, 여기가 옆쪽이구나.
없어.
연씨. <laughs> 내가 처음에 민디님한테 욕할 뻔했다.
<laughs>
<laughs>
어허.
윈디가 진실을 말하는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안 믿으면 돼, 그냥.
어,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외웠다, 외웠다. 여기를 쭉 가고, 여기 꺾고,
꺾어 쭉 가야 돼. 꺾어 쭉 가야 돼.
네, 꺾고 쭉 가야 돼요.
여기로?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왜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야.
아, 오른쪽이 더 가깝구나.
아니, 체력이 없어.
님들 같이 가, 뛰지 마. 진짜 미안해.
빨리, 빨리, 빨리.
야, 소리가 왜 점점. 브금이 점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찾았다. 준영, 준영, 문 열어.
찾다, 찾다. 문 열어, 문 열어. 열었어, 열었어.
아, 빨리 문 열어. 님들 와요, 와요.
열었어.
거짓말임. 갑시다.
넘어왔어, 넘어왔어.
<laughs>
미로다면 너 뭐 했어?
이거 끝이야.
아, 그래?
지금 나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오, end of chapter 2.
아, 내가 아직도 열쇠 좀 찾았을 것 같은데, 이거.
많이 했어.
말도, 어머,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씨.
왜? 어머, 깜짝아. 이 뭐야, 얘?
뭐야, 얘?
오, 용이야, 저거? 뭐야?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뭐라는 거야?
나도 자세히 보고 싶어.
아까 그 문지기.
아,
저 진짜 죄송한데 저 눈물 흘렸거든요? <laughs>
아, 아,
<laughs> 준영아 엔딩이야.
저 죄송한데 지금 이제부터 브레드님이랑 로티님 말 안 들을 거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laughs>
뭔 소리야.
뭐 안 무섭다니. 나도 처음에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니, 진짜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챕터 4까지 있어, 여기.
아, 너무.
아 진짜 아
아, 나 챕터 4는 깼어, 근데.
적당히 해!
그래, 챕터,
<laughs>
챕터 4는 어려워.
주녕아 재밌었지?
하마, 그 겁나, 하마가 나왔어.
주녕아 재밌었지?
형 일단 안 되지?
<laughs> 준영아 재밌었지? 준영아 재밌었지? <laughs>
이걸로 끝날 거야? 좀 아쉬운데, 나?
안 아쉬워.
아유, 저 죄송한데 혹시 아쉬운 거는 지금 두 분뿐만 아닐까요?
하나도 안 아쉬워.
두 분만 아닐까요?
아, 아, 나 너무 무서워, 지금.
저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아,
아, 근데,
되게 무서워 보이.
네.
시로님은 무서운데 다 했어. 열쇠 자기가 다 챙겨왔어. <laughs>
<laughs>
그니까 그거 대단해.
아,
어떻게 저걸 <laughs> 가져오냐.
아니, 비명 지를 땐 겁나 많이 지르거든? 근데 챙길 땐 겁나 잘 챙겨와.
그니까 그런 유형이 있어.
아, 아니, 들어가자마자 열쇠 찾았대.
이제
아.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유형이 있고 무서워하면서 할 건 다 하는 유형이 있고
<laughs>
나는,
맞아, 무서워서 할 건 다 해.
안 무서워하는데 할 건 못하는 유형이
나,
아,
있고 둘 다 잘하는 유형이 있고.
근데 이게 문제가
난 안 무서운데 할 거 못해.
저는 이게 무서워하면서 하는 게 이게 그림자 복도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 그 그림자 복도 해가지고.
그림자.
됐어.
아,
야, 이제 미믹 3하자. 딱 돼.
안 해.
<laughs>
아니야, 주지하자.
안 해.
미 말고 이제.